어, 봉인 시스템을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, 어, 이렇게 봉인석 가지고 이제 이렇게 다섯 개 보면은 안티온의 분노, 혼돈, 뭐 광기, 증오, 비탄 해가지고 어, 레벨을 총 십까지 올릴 수, 구까지 올릴 수 있어요. 구까지 올리면은 이제 다, 다 채운 건데, 어, 이 레벨을 올리려면 이 봉인석이라는 재료가 들어가거든요. 이 봉인석은 지금 현재 상점에서 살 수 있고요. 상점, 교환소 들어가면은 봉인석 매주 열 개씩 살 수 있거든요. 이것뿐만 아니고 현재 그 침공전 부관, 그 마을 가면 침공전 부관 있잖아요. 침공전 부관한테 그 균열의 정수로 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게 가격이 굉장히 싸. 그래서 균열의 정수로도 살 수 있다라는 거. 이게 어, 매일인지는 지금 확실히 하진 않은데 매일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매일 그 초기화가 되는 건지 아마 주당 초기화인 것 같은데 뭐 한번 봅시다. 네, 봉인석. 어, 지금 보면 어, 한 주 주당 초기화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제가 좀 산 거고요. 팔십 개인가 살 수 있거든요. 칠십 개인가 팔십 개인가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다 사시면 될 것 같고, 다 사면은 봉인, 이제 봉인석 가지고 이 성장을 돌릴 수 있습니다. 근데 보면은 경험치 일에서 오 획득이라고 써 있잖아요. 경험치를 고정으로 먹는 게 아니고 랜덤으로 먹어요. 그래서 봉인석을 정말 많이 재수없으면은 진짜 성장 한번 누르면 일 뜨고 또 일 뜨고 일 뜨고 이러면은 이거 레벨업이 굉장히 더딜 수 있지만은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레벨을 쭉쭉쭉쭉 올려 나가시면 되는데, 이게 누를 때마다 결국에는 봉인석 들어가는 재료가 점점 늘어나거든요.
아.
보시면은 저 혼돈 지금 레벨 이까지 올렸잖아요. 이에서 삼 올라갔는데 지금 이십씩 뜨는 거거든요. 근데 여기, 여기는 지금 안티온의 분노로 올라가 옮기면은 레벨이 영이잖아요. 영에서 일 갈 때는 봉인석이 다섯 개씩 들어요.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하나만 줄창 쭉 다 올리는 것보다는 여러 개를 골고루 올리는 게 훨씬 더 효율에 좋다라는 거를 알려, 알려주는 거겠죠. 그래서 하나만 끝까지 올릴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씩 골고루 올리시는 게 스탯에는 확실히 도움은 될 것 같고, 대신에 이게 보면은 이렇게 명중, 명중은 지금 우리가 항상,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탯이잖아요. 그래서 사까지는 그냥 안티온의 혼돈을 쭉 찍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. 사까지는 찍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또 명중이 없으니까 이제 다른 거 이제 뭐 삼이나 이 정도, 삼 정도 찍는 게, 삼씩은 찍는 게 제가, 제가 봤을 때 좋은 게 뭐냐면은 삼을 찍으면은 삼마다 이 각인이라는 걸 돌릴 수 있거든요. 레벨 삼을 찍으면 각인을 돌릴 수 있어요. 삼마다가 아니고 레벨 삼을 찍으면 각인을 돌릴 수 있는데, 이 각인을 돌리면은 여기 전체 확률 스탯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일정 확률로 이 rare, epic, unique 해가지고 이 스탯이 올라가요.
이 스탯이 올라가는데, 아, 이게, 이게 그 뜻이구나. 이제야 이해했어, 제대로. <laughs> 이게 무슨, 어, 뭐냐면은, 이, 이 시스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조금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 이 각인을 한번 누르면은 이 각인석이 필요하거든요. 이 각인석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냐면은 상점에 가면은 아까 마-, 그 봉인석과 마찬가지로 교환소 가면 각인석을 팔아요. 서버당 일곱 개, 매주 일곱 개. 그래서 요 각인석을 사가지고 각인을 돌릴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한 개가 들고요. 그리고 스탯마다 이렇게 잠글 수 있거든요. 잠그면은 재료가 늘어나, 필요 재료가 늘어나요. 한 개씩 잠그면은 잠글 때마다 이게 개수가 조금씩, 필요 개수가 조금씩 늘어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이 확률, 이거 지금 요게 어떤 시스템인지 사실 되게 이해 못, 이해하기 되게 어렵게 되어 있는데 뭐냐면은 누를 때마다 이 색상이 따로 있고 스탯이 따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뭐 유니크가 떠야 뭐 명중이 육이 뜨는 게 아니고 없음, 그러니까 그냥 일반에도 명중이 육이 뜰 수 있습니다. 낮은 확, 낮은 확률이지만 영 점 이사, 이사사 퍼센트로 이 스탯은 그냥 랜덤으로 뜨는 거예요. 그냥 요 안에서 랜덤으로 뜨고 이 색상은 아예 다른, 다른 의미입니다. 색상은 다른 의미예요. 그래서 일단 스탯부터 그냥 보면은 명중 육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공격력 육 이런 식으로 해서 영 점 이사사 퍼센트로는 좀 더 높은 스탯이 붙고요. 이 퍼센트씩 해가지고는 여기 명중 삼, 뭐 공격력 삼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낮은 스탯은 이 퍼센트씩 해서 확률이 한 열 배 정도 높죠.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붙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보스 공격력 십이, 공격력 육, 명중 뭐 명중 육 이렇게 붙으면은 엄청 낮은 확률로 진짜 좋은 것만 다 붙은 거예요. 그런 거는 스탯 같은 경우에는 그럼 잠궈 주셔야겠죠. 그리고 색상은 뭐냐면은 그냥 색상은 다른 스탯 없이 색상이 따로 붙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색상이 예를 들어서 뭐 파란색, 뭐 보라색, 뭐 노란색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붙어요. 요 확률대로. 근데 색상이 붙으면 뭐가 좋냐? 색상의 효과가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색상은 따로 붙는다고 했잖아요. 따로 붙, 붙으면은 예를 들어 파란색이 세 개가 붙었어. 그러면은 색상 한 세트가 완성이에요. 그러니까 같은 거 세 개를 모아야 돼.
음,
보라색 세 개를 모으든 노란색 세 개를 모으든 파란색 세 개를 모으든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효과가 붙거든요.
아, 어,
레어, 예를 들어서 내가 레어를 이게 지금 다섯 개잖아요, 총. 이게 지금 뭐 안티온의 그 혼돈부터 비탄까지 다섯 개잖아요. 이 다섯 개를 전부 다 레어로 모으면 레어 다섯 개 공-, 완성해서 공격력 이십오가 붙습니다. 추가로 공격력 이십오가 더 붙고요.
음,
만약에 내가 레어를 세 개, 세 개 완성하고 에픽을 두 개 완성했다. 그러면은 에픽 레어는 세 개 완성하고 공격력 십이 붙고요. 에픽 두 개 완성했으니까 공격력 육에 방어력 육 이런 식으로 붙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진짜 자신 있으면 유니크만 다섯 개 싹 다 다섯 개 붙이면은 공격력 이십오, 방어 이십오, 명중 이십오, 스킬로 주는 피해 증가 사 퍼센트까지 해서 싹 다 유니크로 맞출 수 있으면 이게 가장 좋겠죠. 근데 유니크로 맞추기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굉장히 <laughs> 엄청나게 낮은 확률이니까 어, 일단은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레어 다섯 개를 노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어, 못하죠.
레어도 아까 보니까 되게 안 뜨거든요. 그래서 레어 다섯 개를 싹 다 노려서 공격력 이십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내가 뭐 에픽을 싹 다 맞출 수, 그러니까 레어 다섯 개를 먼저 맞춰놓고 그 다음에 하나씩 에픽으로 옮겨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? 먼저 뭐 싹 다 막 혼란하게 막 에픽 괜히 막 에픽 막 뭐 완성도 못하고 막 파란색 보라색 막 섞여 있고 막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보다 먼저는 에픽 레어부터 싹 다 다 맞추고 딴 거 필요 없이 레어부터 싹 다 맞추고 공격 이십오를 들고 가는 상태에서 이제 하나씩 에픽으로 이제 교체해 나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유니크로 교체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거든요. 아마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. 아니면은 처음부터 그냥 레어 하고서는 에픽 건너뛰고 유니크 가시던가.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. 에픽은 어차피 방어 올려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쉽게 레어 맞추고 나서 건너 그 유니크 바 그냥 바로 명중 올려주는 유니크로 바로 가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. 어쨌든 이거 효과는 그 봉인 효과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지금 그 성장에 있는 요거는 그냥 고정 스탯이니까 이거는 그냥 뭐, 아, 막 운 좋으면 더 올라가는 거 아니냐, 아니, 아니고요. 그냥 고정 스탯이고 경험치를 랜덤으로 먹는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중요한 게 이거 봉인석을 침공전 부관한테 살 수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꼭 침공전 부관한테 가서 그 봉인의 정수죠, 이게 차원의 정수, 차원의 정수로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그러면은 오늘 팔월 구일 대규모 업데이트, 업데이트된 내용에 대해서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